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또 좋은 차량 또 많이 많이 제가 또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차량은 바로 쌍용 차량이고, 쌍용 브랜드 중에서 정말 다양하고 괜찮은 차량들 전체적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총 8대 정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쌍용차가 워낙 많기 때문에 가격대도 괜찮고 또 메리트 있는 가성비 좋은 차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모델은 티볼리 에어 차량이고, 아무래도 에어라서 차가 좀 큰 편이고 티볼리보다 한 10cm 정도 큽니다. 넓고 좀 길어요. 트렁크를 그래서 좀 넓게 사용하실 수 있고 또 패밀리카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옵니다. 중형 SUV 차량이고, 자, 이 차량 정말 괜찮은 가격대 바로 690만원대. 와, 이거 너무 싸지 않나 싶습니다. 자, 어제 매입한 차량이고 정말 따끈따끈한 모델이에요. 혹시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면 차량 번호 알려주시면 꼭 저희가 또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전액 할부, 전국 탁송 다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16년식이고 13만 킬로입니다. 가격대도 다 괜찮고, 자, 무사고 차량이죠. 아마 이 차량이 지금 이번 주 안에는 토요일까지는 판매가 될 것 같기 때문에 그 전에 꼭 유예로 꼭 연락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금방 판매됩니다. 매연 8%. 자, 디젤이고 렌트 없습니다. 세부 상태도 하나도 없기 때문에 꼭 이 차는 사야 되는 차예요. 정말. 자, 보시면은 시트 보세요. 상당히 깨끗하고 또 이렇게 썬루프까지도 있습니다. 트렁크가 넓어요. 자, 이 차량 충분히 핸들 열선도 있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뒷좌석 열선, 내비 후방 카메라, 스마트 키까지 전부 다 좋은 옵션들, 열선 시트까지 전부 다 있습니다. 자, 다음 차입니다. 꼭 사셨으면 좋겠고, 이제 가격대를 좀 올려보겠습니다. 오늘은 자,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 자, 칸이 좀 길어요. 한 10cm 정도 일반 렉스턴 스포츠보다. 사륜구동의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1990만원, 16만 킬로에 21년식입니다. 일단 연식 자체는 거의 괴물급이죠. 자, 이 차량입니다. 바로 아직 상품화가 안 끝났지만 토요일까지 상품화 끝납니다. 자, 미리 소개할게요. 색상은 이제 국방색이고 생각보다 또 인기 있는 색상입니다. 자, 매연은 7%, 렌트는 없습니다. 사고는 없지만 휀다 교환, 도어 교환, 단순 수리 2개 있다는 거. 뭐 괜찮아요, 이 정도는. 자, 세부 상태, 자, 미세누유 없죠. 자, 구매해도 됩니다. 자, 보시면은 뭐 이렇게 열선 통풍, 핸드폰 무선 충전 이렇게 되어 있고, 내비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 또 사륜구동이고, 또 반탑 형식으로 아주 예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뒤에가 되게 멋있어요. 자, 이 차량 꼭 1순위로 추천드릴게요. 2000 이하라서 사실 많이 저렴한 편입니다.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그냥. 그리고 사륜구동의 노블레스 등급. 1770만원, 19년식에 11만 킬로 정도. 별로 안 탔어요.
자, 신규 매물이고, 자, 쿠페 top으로 되어 있죠. 쿠페 형식의 hardtop입니다. 실내는 그냥 브라운 시트, 깔끔한 브라운 들어갑니다. 자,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 깨끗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연음 고장 2%밖에 나오지 않고 렌트는 없습니다. 자, 기다렸던 차량이죠. 세부 상태도 깔끔하고 바로 이거예요. 저는 이 차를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상당히 깨끗하기 때문에 전동 시트 있고, 자, 이 차량 덮개도 이렇게 되어 있고, 차 괜찮죠? 자, 쿠페 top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예쁘죠? 디자인. 보시면 측후방 감지기 옵션이 있어요. 그리고 뭐 미끄럼 방지, 경사로 방지 뭐 이렇게 되어 있고, 열선과 통풍 같이 있습니다. 자, 내비랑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 깔끔하기 때문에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4륜구동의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또 토레스가 재고가 지금 60대 정도 있습니다. 매장에 60대 정도. 아, 60대가 좀 더 늘어났을 거예요, 지금. 자, 모빌리티 쌍용 토레스. 자, 소형 SUV 차량이고, 소형이긴 한데 실제로 보시면 생각보다 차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소형차로 안 느껴져요. 중형차급입니다. 자, 2620만 원 판매가, 자, 만 킬로 정도밖에 안 탔고 23년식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옵션 볼까요? 자, 옵션 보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렌트 없습니다. 자, 무사고 차량이고, 자, 그리고 또 이 차는 전부 다 휘발유, 바로 가솔린이죠. 자, 옵션 파워 트렁크가 들어가고 나머지 룸미러 하이패스 그리고 반자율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전동 시트 들어가고 뒷좌석 열선과 내비 후방 카메라, 터치식으로 공조기가 들어갑니다. 깔끔한 이렇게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생각보다 굉장히 좀 이뻐 보인다는 그런 느낌이 많이 납니다. 실제로 보시면 뒷모습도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 정통 SUV 코란도를 약간 리뉴얼한 그런 느낌이죠. 자, 이 차도 꼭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자, G4 렉스턴. 자, G4 렉스턴도 재고가 70대 정도 있죠, 저희 매장에. 자, 이 차는 4륜구동의 헤리티지 등급이고 가장 높은 등급이죠. 18년식이고 12만 킬로입니다. 1899만 원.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자, 보시는 것처럼 검정색이고 아직 상품화가 안 끝났기 때문에 이 차도 마찬가지로 지금 상품화가 이번 주 토요일까지는 끝납니다. 제가 미리 소개할게요. 자, 썬루프가 있습니다. 가격대가 싼 편이에요. 자, 메모리 시트 있고 또 측후방 감지기 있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열선과 통풍, 전자 파킹 뭐 그렇게 전부 다 옵션은 들어가 있고 around view까지 전부 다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전동 사이드 스텝이 들어가요. 여기 보이지 않지만 도어를 여는 순간 안쪽에서 전동 사이드 스텝이 뿅 하고 튀어나오는 거죠. 랜드로버처럼 그런 식으로. 이 차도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도 G4 렉스턴 한 대만 더 볼게요. 자, 신규 매물이고 어제 아침에 도착한 차량이고 9만 킬로 정도 탔습니다. 9만 킬로 별로 안 탔습니다. 9만 킬로면 자, 20년식이고 2,350만 원. 사륜구동의 헤리티지, 보험 이력 없는 차량이고 또 완전 무사고 차량, 색상 너무 이쁩니다. 실제로 보시면 정말 그림처럼 이뻐요. 그림처럼. 자, 이 차의 특징은 굉장히 많은데요. 성능 점검 기록부를 먼저 보시면 사고는 전혀 없다는 거. 완전 무사고입니다. 이 차는 진짜로 꼭 사셨으면 좋겠네요. 자, 매연 5% 그리고 렌트 없음. 주행거리 9만 킬로 정도. 자, 미세누유. 자, 미세누유 없죠? 자, 구매해도 되겠죠? 자, 옵션 볼까요? 여기 꽉 차 있어요. 꽉 차 있어, 옵션이. 측후방 감지기까지, 카메라까지 꽉 차 있습니다. 옵션이 지금. 자, 이 차의 옵션은 일단은 장점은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없음, around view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있습니다. 인피니티 사운드도 있습니다. 굉장히 좋기 때문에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한 대만 더 소개해 드릴게요. G4 렉스턴. 자, G4 렉스턴 사륜구동 프라임 등급 1인 소유의 완전 무사고 20인치의 휠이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멋지게 크롬 휠이죠. 자, 색상은 그냥 검정 바디고 1980만원, 그리고 멀티 서스펜션이라는 옵션이 들어갑니다. 서스펜션이 들어가고 또 전동 트렁크가 들어갑니다. 1인 소유도 들어가고 7만 킬로에 18년식 1980만원. 자, 무사고 차량 렌트는 없습니다. 자, 매연은 고작 3.0% 괜찮은 편이죠. 우수합니다. 자, 세부 상태는 아무것도 없죠. 이 차도 구매해도 돼요. 자, 구매해도 되는 차예요. 자, 구매해도 되는 차. 깔끔하죠? 트렁크 이런 식으로. 자, 파워 트렁크 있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열선. 자, 이렇게 시트가 좀 많이 깨끗한 느낌이 많이 나죠. 많이 들죠. 자, 이 차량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전자 파킹 시스템 키 2개까지 전부 다 들어갑니다. 충분히 메리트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쌍용차 특집으로 소개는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정말 괜찮은 차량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또 이어서 또 바로 소개 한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